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이거 하면 아재 인증이죠. 이 뭐 리모컨 오자마자 리모컨으로 에어컨 켜고요. Ocean view를 받았는데, 아우, 저기 뭐 물놀이도 하고, 아, 좋아 보이네요. 아, 날씨만 조금 더 좋아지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여수가 이런 곳이군. 스탠다드 방은 이렇게 1인용 침대가 2개 있고요. 뭐 노트북을 할 수 있는 공간과 뭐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 커피 있습니다. 캡슐 4개 있는데 이따가 뭐 커피 한번 뽑아서 먹어보겠습니다. 뭐 커피잔은 어딨나? 여기 커피잔 준비되어 있네요. 커피잔이랑 티랑 뭐 티스푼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에는 물이 2개 있습니다. 물 많이 먹으니까 비누 있고요. 그 다음에 거울 있고, 여기 물잔이 2개 있습니다. 컵이 2개 있습니다. 그리고 수건 같은 경우는 작은 거 2개랑 큰 거 2개 이렇게 있네요. 그렇습니다. 리플리샤? 리플리카? 레플리카? 그렇군. 바디, 샤워젤, 컨디셔너, 샴푸 이렇게 돼 있네요. 언제나 일어나면 커피를 마셔요. 여기 저는 진한 거 좋아하니까, 아니다, 갈색 좋아하니까 갈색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거 딱 누르면 되는 건가? 얘야, 뭔 차이야? 물을 넣어야 되는구나. 물 챙겨서, 오, 된다. 아침에 모닝커피. Good. 그러면 이걸 딱 열고, 아이고, 커피를 들고 창밖에 있는 여수 앞바다 view를 보면서 쌉싸름한 커피 맛이 여수를 닮았네요. 여수 바다를 닮았네요. 삼시세끼.
그다음에 송라떼 먹어요.
숭라떼 괜찮지? 나는 아인슈페너.
음료 말씀드릴까요? 다들 왜 근데 반응이 떨떨 떨떨.
여기 이 거품을 지나서
난 이걸 찍어야지.
근데 이거 되게 거품이 딴 데보다 많네.
귀여워.
진짜 바다, 뭐지? 소금맛. 여기 뭐, 이거 크루아상에 입혀갔네. 찐빵도 나네. 휘낭시에. 그리고 티라미슈. 계속 메뉴가 계속 구상 중이라고.
계속 이제 본점에 있는 메뉴들을 가져와서
로스터리가
다
음. 티라미수를 먹고 싶은데 그냥 하면 약간 너무 슬퍼.
아,
식당 와서 먹는 거는
와, 이게 양념,
간장.
간장. 긴장했네. 이게 양념. 이건 뭐지? 도라지. 같이 먹는 거예요? 이거는 꽃게탕.
돌게탕.
그 셀프바 이용하면 돼요?
네네. 셀프바에는 돌게가 있습니다.
네.
아, 근데 꽃게가 1인당 한 마리야? 그래 한 마리.
어떻게 날씨가 이렇지?
아, 근데 유튜브 이걸로 하는 게 되게 많아.
와, 하나도 안 보인다. 하나도 안 보여.
어제 날씨가 약간 이랬나 보다.
어제?
아까 언니들
아니요. 어제는 비가 왔어.
비가 왔어.
그러니까 편의점 갔다가 비를 만나서 우산을 썼는데 비가 너무 세서 우산을 뚫고 들어왔다는 거지. 그래서 다 젖었대.
맛있어요.
음,
네, 일어나서 샤워하고 나왔어.
음,
6시 반에 일어났어. 에어컨 트니까 춥더라고. 껐다가 켰다가.
음.
끌어놓고 걷고.
아,
온도 설정을 해놓으시.
항상 에어컨은 피하고 <laughs> 맞춰놨네.
정말 섬이다.
오동도라는 섬이 여수라던데.
아, 저쪽에 있어요.
음, 엑스포 쪽에 다시 갈 거야?
나는 오늘 그냥 혼자서 엑스포나 한번 들려보려고.
응. 거기 볼 게 있어요?
뚜벅이 여행 한번
우리 가는 데가 있었네.
아,
뚜벅이로 돌아다녀야 되겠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기차, 그 비행기 시간이 저녁이잖아요.
저녁 6시 반. 그러면 5시까지 놀다가 땡 하면, 5시 땡 하면 이제 어디서든 택시 타고 공항으로 가주세요 하면.
응. <laughs> 좋네.
벨메르 한화리조트에서 저기 여수 엑스포까지 딱 10km 거리더라고요. 걸어봐도 되겠다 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했네요. 네, 걷다 보니까 자전거 길이 상당히 잘 돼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전거 좋아하는데 다음에 자전거 끌고 와서 여기 오동도 여자만? 그런 자전거 길을 한번 자전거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아유, 오늘 날씨 괜찮다. 괜찮은데요? 잘 온 것 같아. 걷기를 선택한 건 진짜 잘한 일 같습니다. 와, 원래 이렇게 날씨가 좋을 줄 몰랐어요. 왜냐하면 서울은 비도 오고. 그래서, 그런데 오늘 또 이렇게 날씨가 좋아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길이.
여유롭네요. 좋아요. 어선이 지금 출항하고 있어. 보통은 새벽에 출항 많이 하는데 저건 좀 물고기가 아니라 다른 거 잡나? 아, 바다를 보면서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여수 앞바다를 보내요, 이 사람들은. 아, 여기 사는 것도 참 멋있을 것 같아요. 아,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저도 언젠가는 바다 앞에서 생활하고 싶은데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진짜 쉽지 않네요. 쉽지 않아. 아, 참. 얼마큼 걸었나 볼까? 7.42, 7.4km 걸었습니다. 한화리조트에서 돌산대교는 7.4km 밖에 되지 않습니다. 걸어가면 1시간 14분, 그리고 무려 400칼로리를 태울 수 있습니다. 어제도 여기 돌산대교 왔는데 어제는 날씨가 진짜 안 좋았거든요. 근데 지금 확실히 좋아졌네. 와, 다 보인다. 진짜 다 보인다. 요 밑에가 예쁜 카페, 사탄 카페 되겠습니다. 와, 진짜 예쁘다. 돌산 갓김치 할 때 돌산이 지명 이름이었나요? 처음 알았네. 와, 갓김치 앞에 돌산, 어우, 돌산 갓김치 진짜 유명한데. 이름이었네요. 대박. 이제 알았네. 돌산 갓김치. 와, 케이블카. 진짜 뭔가 평화롭다는 말 말고는 뭐 딱히 뭐 생각나는 게 없네. 좋다. 그리고 얘는 거북선대교. 여수하고 거북선, 이순신하고 무슨 상관이지? 와, 진짜 시끄럽다. 하나도 안 들려, 하나도 안 들려. 와, 그다음에 터널 지나니까 그냥 바로 그냥 뭐 여수엑스포 바로 왔네요. 저기 보면 이제 아쿠아리움도 있고. 10.91. 아, 많이 왔다. 여수엑스포 당시에 재밌는 쇼를 뽑으라면 비고쇼. 그때 저기서 진짜 밤새도록 해서 저거 봤는데 막 불꽃도 튀고 라이트도 하고 뭐 밤에 보면 난리가 아닙니다. 네. 12년 때 영상이 있을라나? 있으면 한번 비교해보는 것도 좋을 텐데. 여기서 막 아이언맨 물로 이렇게 막 다니고 이런 것도 있어. 아, 그립네요. 한화리조트 여수 벨메르가 오픈한 이유네요. 오픈한 탓에 제가 여기까지 왔네요. 준, 준, 준. 혼자여서 약간 뭐 포토존, 아니 뭐 사진 찍기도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자산돌문어삼합라면.
짱이다.
그러니까.
맞아. 좀 마니아층 있어. 홍어 저번에 가봤는데 봤는데 한 점에 4,000원이거든? 전복은 뒤집고 이따 자를 거고, 김치 잘랐고, 버섯 잘랐고, 얘는 관자. 관자. 와, 진짜 맛있겠다.
안 먹으려면 떼도 되고, 조금 먹으려면 먹고, 요거 그 시간 뭐.
어, 어.
완도산.
완도산. 이거 갓김치도 여기 거예요?
요것은 요거 섞고, 요것도
돌산.
현지에서 심는 게 돌산 거니까 뭐, 호텔 건가 안 그래요? 전부 다 시장 와서 돌산 거라고 그래.
맞아요. 저도 돌산이 지명인지 몰랐어요.
돌산에가 한 개 많이 심기는 심어.
하는구나.
누나.
다시 해주세요.
다시 처음부터. 까막을 어떻게 먹냐면요. 고기랑 통통한 돌문어랑 넣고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귀여워.
여수의 맛이 한 번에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햇반에 딱 당겼다가요.
오, 아니.
빨아들여서
너무 빨리 드시는 거 아니에요?
쉬어야겠다.
술술 들어가는 맛.
전복 3마리니까 한 마리씩 먹으면 되겠다.
한 마리씩 먹어요. 한 마리씩.
너무 많다.
문어랑 김치랑 먹을 거예요. 웽!
웽! 뭐야? 웽!
그냥 타이머 불을 켜줍시다. 목소리는 안 나와야 되겠다.
유튜브. 내가.